이번 시간에는 2022년 임인년 호랑이해를 맞이해서 자기가 태어난 날이 무일날, 기일날, 즉 토의 날에 태어난 사람들이 어떤 일이 어떻게 발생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갑을일에 태어난 사람과 그리고 병정일에 태어난 사람 관계된 것도 올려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혹시 자기가 태어난 날이 목의 날이나 화의 날에 태어나신 분들은 다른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물론 이 자기가 태어난 날이 무일날이든 기일날이든 토의 날에 태어났다 그래서 그 모든 것을 다 알 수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22년 호랑이 띠를 맞이해서 실제로 그래도 자기가 태어난 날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한번 알아볼 테니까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22년 글씨를 잘 안 보인다고 하셔서 가급적이면 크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조금 굵고 잘 보이게 쓰지만 이 조명 문제인지 좀 잘 안 보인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제가 이 보도마카를 좀 굵은 거로 해보려고 많이 알아봤는데 그런 게 문구점에 실제로 없더라고요. 해서 조금 안 보이는 분들은 소리 위주로 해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사주는 잘 아시겠지만 연월 일시, 자기가 태어난 연월 일시를 가지고 판단을 하는데, 이 태어난 날이 무일날이나 기일날, 즉 이것은 토의 기운이죠. 이 토의 날에 태어난 사람들이 이 임인년이 오면 어떤 일들이 발생하는지 그런 부분에서 말씀드릴 건데, 물론 자기가 태어난 이 연도하고 이 시간도 영향을 미칩니다. 다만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일단 이 일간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드린다는 점, 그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다른 걸 잘 봐야 정확하게 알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자기가 태어난 날이 무일날이나 기일날에 태어나신 분들은 임인년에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그것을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시면 좋겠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나의 사주의 기운이 신강하냐 신약하냐에 따라서 작용이 달라집니다. 신강이라는 것은 나의 기운이 화나 토의 기운이 많은 사람들은 신강하다고 보고요. 신약한 사람은 자기의 기운이 약한데 금이나 수나 이 목의 기운이 사주에 많으면 일단 신약하다고 봅니다. 신강한 사람들은 사주의 기운으로 봤을 때 약 한 30%에서 40% 정도 되고요. 신약도 역시 30에서 40% 정도 됩니다. 그럼 나머지 20에서 30% 정도는 이게 신강인지 신약인지 애매모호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런데 신강하냐 신약하냐에 따라서 이 임인년이 작용하는 게 달라집니다. 자, 임이라는 것은 수의 기운이죠. 수의 기운이고, 인이라는 것은 호랑이 띠지만 나무 목의 기운입니다. 그런데 이 무, 기, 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이 수라는 것은 재성, 재성은 재물에 관계된 거고요. 이 인이라는 것은 관성입니다. 관성이라는 것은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직업 관련, 자식 관련, 뭐 남편 관련 이런 게 있는데, 이 수하고 임은 수생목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재생관이라 그래서 재가 관을 상생을 한다, 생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재생관의 기운이 있는데 이 신강한 사주하고 신약한 사주에 따라서 이 작용하는 게 다릅니다. 그래서 신강하신 분들은 신강하신 대로 나름대로 장점이 있고요. 신약하면 신약하는 대로 약간의 장점이 있는데, 일단은 이 임인년에는 신강한 사람들한테 좋을 확률이 훨씬 더 높고 신약한 사람들한테는 안 좋게 작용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사주를 한번 살펴보면서 무일날 기일날 태어났는데 내가 그걸 자세히 못 보겠다 그러면 그냥 화하고 토가 많으면 나는 신강하구나 이렇게 보시고요. 또 금, 수, 목이 많으면 나는 신약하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신강하신 분들은 이 임은 재성이라고 그랬는데 재성이 뭐냐면 이제 재물이죠. 재물, 그리고 돈, 남자한테는 여자, 그리고 투자, 뭐 이런 일이 다 돈과 관련된 일들입니다. 그리고 인목은 토의 입장에서는 관성인데, 관성이라는 것은 일단 대표적인 게 직업 관계된 일이고요. 그리고 남자 같은 경우는 자식 문제, 여성 같은 경우는 남편이나 남자 문제, 그리고 뭐 이제 국가기관, 행정 뭐 이런 거 아니면 정치 이런 쪽으로 관송사 이런 쪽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신강하신 분들은 말 그대로 내가 신강하기 때문에 이 재나 관 같은 경우는 좋은 쪽 용신이라고 하는데 그쪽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임수는 무토일간한테는 편재가 될 것이고 기토일간한테는 정재가 됩니다. 그렇다고 하면 내가 어떤 걸 투자를 한다든지 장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재테크를 한다든지 이런 쪽에서 재물의 운이 좋게 들어올 가능성이 크고요. 또 관, 이 수가 수생목에서 재생관을 해주기 때문에 직업적으로 좋은 일들, 그러니까 영전을 한다든지 아니면 승진을 한다든지 공무원 시험 보는 사람은 시험에 합격을 한다든지, 여성 같은 경우는 남성 같은 경우는 여자가 재성이 되니까 배우자가 좋은 일이 생긴다든지, 또 이거는 인목은 목국토에서 관성이니까 여성 같은 경우는 또 남성, 남편 이런 게 잘 된다든지, 남자 같은 경우는 또 직업적으로 좋아지고요. 또 국가기관에서 뭐 도움을 받는다든지 어쨌든 긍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신강한 사주는 약 8, 90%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나머지 1, 20%만 부정적으로 너무 또 신강하면 완전히 또 그때는 이게 돈이 조금 온다고 하더라도 군비쟁재, 군겁쟁재가 돼서 오히려 반대 현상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지만, 여기서는 신강이라는 게 아주 극신강을 나타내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 긍정적인 작용, 부정적인 작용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너무 강하게 되면 돈 조금 온다고 해서 여기 사주에 돈 문제가 전혀 없고 다 군비쟁재로만 일어났을 때는 오히려 그때는 반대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긍정적인 작용이 높고 부정적인 건 좀 적다. 부정적인 것도 있을 수 있지만 그러한 부분까지 살펴봐야 됩니다. 자, 신약하신 분한테는 일단 오히려 하는 일이라든지 돈이라든지 직업적인 남편, 또 자식 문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안 좋은 쪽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오히려 큽니다. 그래서 남자 같은 경우는 자식 때문에 속을 썩는다든지, 자식이 예를 들어서 뭐 결혼했는데 이혼을 한다든지, 아니면 관송사에 연루가 된다든지 여러 가지 부작용이라든지 부정적인 일이 생길 가능성이 크고요. 또 여성분 같은 경우는 남편이 실직을 한다든지 아니면 부부 사이가 사이가 안 좋아진다든지 이런 문제, 또 인이라는 것은 결국은 이동수, 지살, 역마살을 나타내기 때문에 무신일에 태어난 사람은 인신충이 돼서 그러한 부분에서 결국은 직업이 깨진다든지 자식의 문제가 생긴다든지 여성분 같은 경우는 뭐 이혼수가 생긴다든지 이런 쪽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신강하신 분한테는 그래도 임인년 한 해가 지금까지 어려웠다고 하면 어떤 일들이 좀 더 풀리면서 하는 일도 잘 되고 투자도 잘 되고 또 부부관계도 좋은 쪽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내가 극신강일 때는 오히려 반대 현상도 일어나겠지만 대체로 좋은 쪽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 근데 신약하면 말씀드린 대로 내가 신약하고 힘든 상황이고 어려운데 오히려 돈 문제, 자식 문제, 직업 문제로 해서 가뜩이나 힘들어 죽겠는데 더 어렵게, 그래서 투자하면 실패를 본다든지 장사하는 사람은 장사가 잘 안 된다든지 또 자식 문제가 생긴다든지 부부 이별수가 생긴다든지 어떤 사고 관재수가 생긴다든지 이런 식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어서 좀 아쉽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은 좀 신강하신 분들한테는 좀 더 유리할 것이고 신약하신 분들한테는 약간 불리할 쪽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물론 전제 조건은 연, 월, 시까지 해서 서로 어떻게 이게 사주가 상생이 되고 주고받고 충이 되고 형충파해가 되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지지만 큰 틀에서 말씀드렸다. 그래서 신약하든 신강하든 어쨌든 금전적으로 재물의 기운과 직업의 변동에 관계된 일들이 이 무기토에 태어나신 분들한테는 내년 2022년 한 해 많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무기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갑을 병정은 올려놓은 게 있고요. 그 다음에 경금과 신금, 임수, 계수, 일간들에 대해서 또다시 영상을 올려놓을 테니까 아직 거기에 해당되시는데 못 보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영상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글씨를 좀 크게 쓰려고 했는데 어쨌든 제가 쓸 때는 좀 잘 보이는데 화면상 조명빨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좀 잘 안 보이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칠판도 여러 번 바꿔봤고 또 이 보드마카도 바꿔보려고 나름대로 찾아봤는데 그게 지금 원활치 않아서 어쨌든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을 할 테니까 잘 봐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